안녕하세요, 깡파리입니다. 오늘 제가 오늘 목요일인데 친구가 오늘 쉬는 날이에요. 그리고 용인에는 비가 많이 와갖고 지금 막 비가 오고 있어요. 그런데 우리 친구가 탐석 가자 그래갖고 <laughs> 일도 없고 그래서 고속도로 탔습니다. 타갖고 무지개 달리고 왔는데 여기 오니까 날씨가 이리 좋아요. 그래서 한 호피석 탐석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물때가 무지개 많이 끼었네. 땡땡이 까고 2시간을 달려왔는데 보이질 않습니다. 지금 또 비가 올라거나. 보면 호피석이 묻힌 걸 찾아야 되는데, 여기 하나 있다. 여보요, 색깔이 이렇게 나오는 건 호피석이야. 보자. 호피석 맞네. 아야, 이거 하나 봤습니다. 형이 없어. 그러면 이런 거는 패스하고, 제가 형 하나 찾으러 왔는데, 우리가 또 좋은 거, 뭐 무령이라도 하나 나와야 되는데 2시간을 시간을 버리고 왔는데, 이럴 때 와서 즐기러 왔으니까 즐기면 돼요. 즐기고 또 재밌게 방송도 하고 해야 되는데, 뭐가 나와야 방송을 하는데, 방송을 하려면 좀 재밌는 거리가 있어야 되는데 거리를 찾아서 먼 길을 왔습니다. 이제 하늘을 보니까 금방 비가 쏟아질 것 같아. 천등이 막 뿌붕 뿡 치는 느낌이 들고, 그죠? 비행기가 가는 건지 뭐 천등이 치는지 모르겠어. 그러니까 오늘 여기서 한 2시간만 하면 돼. 2시간 정도, 두세 시간만 하고 또 바로 돌아가야 돼. 왜 그러냐면, 가게 문을 열고 도망을 왔으니까 또 가게 문을 닫으러 가야 되니까 또 가서 닫겠습니다. 이런 데는 호피가, 이것도 호피석 같다. 아니야. 이런 데 오면 형을 하나 찾으러 가야 되는데, 무령을 하나 잡자. 물속에 호랑이. 이거는 뭐냐? 이것도 시커먼데? 시커먼습니다. 이거 한번 봐야 돼. 우샤, 우샤. 우야. 아니야. 호피석은 좀 하얀색이 있어갖고 물속에서는 반들반들해요. 예. 그래서 찾으면 되는데 지금 제 눈에 안 띕니다. 여기 몇 번 왔는 데인데, 호피석이 한두 개는 나와. 그러다가 이렇게 다니다 보면 또 운 좋으면 괜찮은가 합니다. 열심히 하는 자에게는 뭐가 따라도 따랐습니다.
쭉쭉. 오늘은 큰 기대는 안 하고 왔습니다. 기대 안 하고 그냥 친구랑 같이 차 타고 오면서 세상 살아가는 얘기도 하고, 뭐 앞으로 어떻게 했으면 되겠는 얘기도 하고 하니까 좋아. 그래서 사업 구상도 하고, 예, 유튜브도 어떻게 찍을 건가도 생각도 하고, 발전할 건, 여기도 하얀 거 보인다. 하얀 거 보이죠? 하얀 거. 아니야. 이건 하얀 거지만 아니야. 이 수많은 돌 중에 보석을 찾아내라. 미션. 어떤 친구랑 같이 어떤 거를 더 좋은 거를 캐기 위해서 열심히 합니다. 아, 안 보인다, 안 보여. 안 보인다, 안 보여.
뭐가 붙어있는 뭔데 이게 왜 이렇게 투명한데 이게 잘 안 보여?
어? 야, 이거 비가 오니까 바닥이 전혀 안 보인다. 어?
바람이 들어가네.
자, 그저 돌밭으로 갑시다. 철수하자, 철수. 어우. 비가 오니까 전혀 안 보입니다. 비 이제 잔잔하게 내린다. <laughs> 야, 머리 깊어, 거기는.
여기가 더 깊어.
어, 그래? 깊어라. 깊어라. 왜? 호피석이다. 어? 호피석 아니야? 맞네. 맞네.
비슷했어.
비슷해서. 자, 우리 돌밭으로 갑니다. 아, 비가 잔잔하게 오네. 야, 비 꽤 온다. 거탐? 거탐으로 가자. 비가 엄청 옵니다. 야, 이거 진짜 이런 게 재밌는 거야. 제가 한번 해볼까? 이렇게 해갖고, 이렇게. 비가 와서. 이거 비 오는데도 비 맞으면 이 즐거움이 있어요. 어릴 때 동심의 세계로 돌아가서 이렇게 탁 비 맞고 다녀도 재밌습니다. 다 젖었어요. 비가. 예, 이게 오다 말다 하네. 오다 말다. 아, 모자 이거 딱 쓰니까 어때요? 멋있지? 이광균이가 아니고 광파리는 이게 탁 쓰면 진짜 좋아. 비가 계속 오길 바랍니다. 예, 이제 돌이는 거탐으로 가겠습니다. 와, 이렇게 넓은 돌밭에 왔습니다. 예, 2시간 반을 걸쳐서 이 넓은 돌밭에 와갖고 비 오는 날, 예, 지금 비가 끊쳤어요. 잠시. 예, 이런 물에 촉촉하게 젖은 때는 이렇게 거탐을 해야 됩니다.
차돌 봐. 야, 이런 데는 호피석이 나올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요. 왜 그러냐면 비가 왔잖아요. 비가 이제 본격적으로 비가 왔으니까 한번 탐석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돌 이쁘다. 비가 오는 날에는 이렇게 돌들이 다 이뻐. 이렇게 영상으로 뭐 보면, 오석도 많고 모든 돌들이 아름답게 보입니다. 이런 데 와서 이렇게 친구랑 같이 이렇게 취미생활로 이렇게 오면 돼. 이거 봐. 아, 이런 건 정말 멋있지. 이거 평원 어때? 멋있죠? 이렇게 보고 또 그대로 놓고, 이 돌이 다 굴러가면 또 뭐 깨지고 모양도 나빠지고 그럽니다. 좋아지는 거죠. 이거 봐, 이거 봐. 이런 것도 돌 얼마나 좋아. 이거 봐, 이렇게. 멋있죠? 오늘 이 돌밭에 친구랑 같이 한번 멋있게 즐기고 가겠습니다. 아, 이런데 휴가철 딱 이런데 와갖고 뭐 라면도 끓여 먹고 하면 좋은데, 이제 이런데 라면 끓여 먹고 하면 오염된다 그래서 그냥 우리가 그냥 맨손으로 왔어요. 한 2시간 정도 탐색하고 또 부랴부랴 또 갈 때가 되면 가야 되니까. 와, 이거 봐. 아, 색깔 봐, 색깔 봐. 감자석. 지금 호피석은 하나도 안 보이고. 자, 이런 돌 봐. 오석 종류, 위석 종류, 뭐 많네. 이런 돌. 이거 봐. 색상 좋죠. 이렇게 잘 생겼다. 이 정도 나와야 되는데. 자, 호피석아 한번 보자. 호피에 또 겉하면서 호피의 맛을 봐야 또 이 호피만 보입니다. 인도 와갖고 여러가지 돌을 하면 호피가 안 보여. 근데 저 뭐야, 호피를 하나 딱 보고 나면 호피석만 눈에 탁 띄입니다. 이것도 호피가 아니냐 맞냐. 호피네. 아, 흑호피. 예, 물속에 나오죠. 이렇게 흑호피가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이거는 흑호피라 그러는데 별 모양이 없어. 그대로 놓고 이것도 보자. 이것도 이쁘죠? 이렇게 자대 요렇게 놓고 이렇게 보면 아주 아주 이뻐. 예, 제가 찾는 돌이 아니고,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오, 이것도 호피석 같은데 아니네. 이것도 강한 돌인데, 예, 그 뭐야, 호피석, 호피 비슷해요. 무게도 나오고 나오는데 호피가 아니야. 이런 형은 별볼 없고, 또 이것도 봐봐. 아우, 오석. 이렇게 빵떡 같죠? 물에 있는 거 보니까 맞네. 호피를 찾아서 산만리, 진짜 산만리 왔어요. 산만리. 차 가지고 왔으니까 금방 왔지, 걸어서 올라오면 며칠 걸립니다. 우리 친구는 지금 저기서 열심히 찾고 있습니다. 큰 거 내기 해갖고 오늘 올라가다가 짜장면 내기 했어요. 짜장면 내기 했는데, 어이구 봐봐, 이거 호피냐? 와, 야, 완전히 호피 같아. 나도 헷갈려. 이런 거는 정말 헷갈립니다. 부드럽고 매끄럽고 그래. 근데 약간 가벼워. 약간. 이거는 그대로 패스하고.
잘 찾아보자. 이것도 문양석이 나오네. 문양석. 색깔 좋죠. 이 비 올 때는 이렇게 보여주는 수밖에 없어. 왜 그러냐면 문양석도 아름답고 모든 돌이 아름다워. 이게 조금만 있으면 또 비가 안 오죠. 금방 말라버려. 그렇게 이런 찬스가 오기 힘들어. 이렇게 보여주는 찬스가. 보여주는 찬스가 드물어. 호피석도 이렇게 물을 안 묻히고 그냥 자연 그대로 보여줄 수 있어. 얼마나, 이건 만호석 같다. 이건 차돌이고. 이런 데는 비가 와갖고 호피석이 쫙 보여야 되는데 안 보입니다. 이거 호피석이 금방금방 보이면 뭐 다, 별볼 없지. 귀한 거래다 보니까 귀하게 보여야, 사람들이 탐석 다니고 합니다. 귀하지 않으면 뭐 누가 탐석을 다녀. 좋죠. 근데 오면 탐석가들이 최고 좋아하는 곳입니다. 이곳이. 이렇게 골라서 보고 마음에 들고 그러면 놓고 보고 감상하고 또 그대로 영상 찍어가고 얼마나 좋아. 또 딴 사람이 오면 또 보고 즐기고 가고, 저도 보고 즐기고 가려고 왔습니다. 이 돌밭 이렇게 다 돌려면 하루 종일 돌아도 못 돌아요. 비가 안 오니까 또 이제 돌이 말라가고 있어요. 이런데 비가 말라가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비가 말라가면, 비가 와갖고 이게 돌이 마르면 잘 안 보이는데 여기 하나 보입니다. 여기는 이제 제가 두 점째 보는 거거든요. 숏 한번 찍었고 요거는 정상으로 한번 찍어줍니다. 어허, 요거 봐라. 커져라, 커져라. 에이, 요건 이런 데서는 크게 나올 수가 없습니다. 야, 보석 같다. 이렇게 보석 같은 걸 이렇게 보면 아름다워. 뒤쪽에는 꼭 두꺼비 같은데? 두꺼비 같나? 이거 보자. 아, 두꺼비 같은데 땅속으로 파고드는 것 같아 갖고 제가 요걸 한번 물에 한번 씻어서 한번 감상이 아니고 이거 한번 이렇게 맞춰봐야 돼. 두꺼비인지 깨구리인지 뭐 필요 없는 건지. 예, 돌밭에서 작은 두꺼비 하나 발견했습니다. 자, 박혀 있는 거 하나 봤다. 봤다, 봤다, 봤다. 어? 오호호호. 큰 거 내기 했는데 제발 커라. 에이, 에이, 에이. 아니, 전부, 아니, 크긴 크지. 일단 뭐 깨지고 뭐가 없잖아. 그러니까 큰 거면 되는 거 아니야. 오케이. 이거 1등.
그거는 그렇게 깨지면 안 되지.
뭐, 임마, 자동으로 깨진 건데, 이거. 응? 이제 진짜 발견. 야, 내 저거 두 개는 버렸지만 요건 진짜다. 일로 와봐.
이걸 왜 버려?
뭐 니가 안 된다며 그거는.
아, 깨져도.
야, 이거 한번 봐봐라. 물 좀 뿌려봐라, 장아에.
알았어, 가만히 있어.
응?
어휴, 호피네.
물 좀 뿌려봐. 물 좀 뿌려봐.
아, 요거는 좀 크네.
오오오오 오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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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오, 좀 크네.
오호 오오오오 오 오 오 오 뭐야 이거?
오호, 오호! 야, 야, 장원이네.
야, 이거 큰일 났다 이거. 오 오오오오오오오오 오 오 빨리 와봐, 빨리 와봐.
잠깐만 기다려. 아유, 나도 이렇게 많이 주웠어.
오, 야, 그 손 대지 말고 글로 하지 말고.
요거는 가만히 있어봐. 원래 2kg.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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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야, 나왔네.
오. 야, 그렇지 하지 마봐. 손으로 하는 거야.
그래, 해.
연장. 아,
오, 야, 색깔이 똑같은 거는 좋았는데.
크다. 오, 아, 와, 와, 입석 죽인다.
야,
<laughs> 장원, 장원. 이야, 이야, 이 맛에 옵니다. 이 맛에. 야, 야, 물 좀 뿌려봐라, 이거. 와, 이거 물 좀 뿌려봐. 오, 와. 진짜 잘 났다, 이거는. 때깔. 아이, 좀 제대로 좀 싸라.
오, 오,
아이씨. 그래, 그래. 어우, 와. 야, 정말 화려하다. 아, 이게 바로, 어?
요 갖다 놔, 요 갖다 놔.
아, 드디어 한 점 했습니다. 여기 와서.
야,
어우, 좋아, 좋아. 와, 와, 무게도 꽤 나간다. 야, 바로 이걸 찾는 거야, 이거를. 응? 야, 어디 있는데?
여기는 <laughs> 보면은 야, 전부 다 거짓말이야, 그래.
<laughs> 야, 이거야, 이거? 와, 와, 이거, 와, 이거 장어이다, 장어. 우리 친구가 큰 거 있는 것 같아요. 미고 빨리 오라네. 아, 또 큰 거 얘기했는데, 내가 아까 장어인 줄 알았는데 아닌 것 같은데, 가보겠습니다. 우리 친구랑 한번 맞대결 해야. 아, 오늘 비가 이제 안 오고 돌이 다 말랐어요. 이제 돌에서 열기가 나와갖고 이제 철수해야 돼. 이제 돌밭 탐석은 이걸로 이제 철수를 해야지. 일단 가서 보고, 우리 친구가 장어인가 아닌가 확실히 보고, 오늘은 짜장면 내기를 했으니까 승자를 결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오, 뭐야? 이거 뭐야? 어? 에이씨, 깜짝 놀랐잖아. 와, 야, 진짜 호피인 줄 알았네. 이렇게 이러면 우리 친구가 장원인데, 이거는 호피석이 아닌 걸로 땡 치겠습니다. 야, 이거 호피가 된데 아니. 야, 깜짝 놀랐네. 큰 거 있다길래. 어디 있어? 어디? 오늘 이걸로 여기서 돌밭에 마무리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돌밭에서 비가 안 와가지고 마무리해야 되겠다.
오, 좋아.
어휴,
장원이요?
네,
예, 오늘 이걸로 장원을 했습니다. 아, 이거 물에 들어가면 황금색으로 변해. 야, 물 좀 뿌려봐라.
물이 없어.
어?
물이 없어.
물이 없어? 그럼 가자. 자, 오늘 이걸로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깡파랬습니다.